Oh? 어, 역시, 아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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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까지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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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좀키 체크 한데, 어, 어, 것 같은데 브러시, 포스틱, 어, 것 같은데요? 히체..일수도 있고 아닐수도 있고 오 바로 들어가는 느낌? 갑니다 바로 가네요 자 템페스트 일단 이번 첫 라운드부터 바로 엘페트 가능성을 봤나요? 일단 미 루트까지 근데 이게 큰 데미지를 결국 초반에 못 주기 때문에 네. 오우 튀겨내고 은근히 소이 근접하기 좀 쉬운 구조거든요? 금방 붙을 수 있죠 아 중단 니까 하단 이번에는? 오확정타안 주려고 이 블루왕? 그렇죠 무적기 없다는 게 결국 쏘란테는 큰 단점이야 일단 뭐 데미지, <laughs> 사이즈까지 <laughs> 사이트 콤보예요. 예, 주인공이라서 가끔 보면은 길티기어 스트라이브는 어려운 콤보가 필요 없는 게 아닐까. 펀시, 음... 아, 무석까지 그래서 한번, 음, 오 이거 잘 건졌네. 피로 서서 피로 건졌어요. 저거 대간 레오를 한다 그런 느낌이긴 한데. 예, 네. <laughs> <빡>, 터지면서 월브레이크. <laughs> 이번엔? 아이번에 그냥 기모기 어, 중단, 중단, 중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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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엔? 자아이번에 그냥 가드만 시키고 네 기다렸네요 중단을 드디어 박았습니다 오 역시 총댐 레오 자 이러면 데미지가 아슬아슬할 것 같은데 마무리가 야, 되네요 아이번에어 지금 템뺐었도오 이게 죽네 라는 표정이었지 방금? 사실 저살줄 알았는데 이 죽네? 모두가 살 거라고 생각을 했던 오, 것 같아요. 네. 정말 살것 같았는데. 네자 일단 3 라운드 두들겨 주고 있습니다. 어서 드 이제 뚫리면 안 돼요. 이 F 드와잘 버티는데요. 근데 와, 지금 F C 잘막았고 우미쇼 선수가 계질 다 쓰고 체력 반 정도 가져왔으면은. 그네스 원네스. 달끝 네. 원네스. 이거 사실 이킨이 이제 맞아 죽는데. 아 팝들 일어내고. 근데 이런 식의 교환은 오우, 결국 소리 이거든요. 아하! 유에시스 전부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에 뚫립니다. 자, 이거 엘페트가 확실히 있선나지고 통하긴 하는데 네. 결정력은 부족해서. 자, 일단 이 세트 그대로 갑니다. 그러니까 이런 약간 갈가먹기 스타일인데 어? 가드가 단단해졌는데요. 네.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방어력 근성제 놓고 한 방이 좀센캐릭터인데 이게 나쁠 수 있어요. 에스 볼카닉을 계속 성공 시킬 있고 갈가 먹힌다는 건 결국 근성체 가 강화되는 거라서 네. 한 방이 거의 안 터진다는 거고 <목소리> 무조건 산다는 거냐 아, 역시 아, 프레임까지 네, 이렇게 이제 뒤에 똑같이 되는 거예요. 자오좀 크게 걸고 이제 한 대만 죽거든요. 원S 응? 이제 카운트 난 순간 엘페트 네. 이제 끝난다는 건데 그래서 안 뚫리려고. 그렇죠 이제 다시 거리 벌렸는데 다시 붙고 어. 아 어, 이제 무뚝뚝 한대 끝나겠는데요? 막아주고 하나. 와 여깐 저도 다고 자! 오! 아 근데 드디어, 이것도 킬가 아니야 결국 남죠 많이 남죠 중단? 중단? <laughs> 이번엔? 총세트 <콘서트>. 하단? 하단. <laughs> 아 이퇴 확인 중방하긴 좋아요 아니. 템페스트 중단이 안 통하니까 결국 하단을 쓰네요 방금 이제 기계지 모기용도 좀쓴거 같은데 잘 썼어요. 네. 밀어내고 시작이 아주 좋은 잡기. 어 자리 바꿨어요. 좋아요. 붐분 쇼콜라. <laughs> 어, 확실히 육피 쪽 Y 축은 좋아요. 세로 축은 넘어가는 거 같으면서 오! 건지네요. 오 잠깐 잠깐. 이것까지 괜찮아. 예 이것까지 네. 괜찮아. 여기까지는 꺼리라서 이 다음 콤보를 맞으면 안 됩니다. <laughs> 여기서 한 대만큼 끝날 수 있는데 진공장 어, 아 이거는 그냥 네, 써버리기 일어나고 어? 여기가 어, 거 이상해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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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는 아프죠 와안 괜찮아요 자 시동 엄청 아픈 걸 냈거든요 지금 버스트 야잘 때렸습니다 템페스트저 템페스트. 어, 셀트로 버스트 게이지 깎아냈습니다 약간 이번에 하단 오, 하단이 중단이 하단이 안 통하면 하단, 하단 쓰면 되지 이야 중하거 t right, 신인데요. Oh. 캬. Oh, 내가 넘버원 페스이씨아 e m 없이 yeah, 보여줍니다 feel, feel. 아 yeah. 이게 금페스선수지 oh, oh, yeah. 지금 연습한거 아금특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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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지금 지금 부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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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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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태백 <laughs> <laughs> 선수는 그건요. 그러니까, 표정이 너 신할 줄 알아? <laughs> 너 신할 짝? <줄> 크크크 <laughs> <laughs> 약간 이런 표정인데 상대는 표정이 사뭇 진지해요. 자 누가 더 절실하냐? <laughs> 우미슈 선수입니다. 예, 예. 어 이게 상대 다른 피그 블러 정도의 그 파장이 좀 몰랐는데 아 신도 좋긴 하거든요 지금 현재 메타에. 그쵸 그쵸. <laughs> 좋은 캐릭터입니다. 뭘 하죠? 어. 그러니까 기본기가 이제 이득 판정상 거기로 가겠다는 건데 디플렉트 잡기 좋아요. 그렇죠 이렇게 기술 이제 비크의 그원스가 있는데 아 후크도 있죠. 다막기 힘듭니다 이게. 겐슬주기 나도. 자뭐 차긴 했지만 이제 방어사의 극한적인 합니다. 아 나도 중단이 있어. 아프까지 이러면 마무리죠. 버스게이지 굳이 여기서 쓸 필요가 없죠. 혹시는 데또 이제 버방을 하는, 네 이때까지 이 라운드 혹시 모르니까 앞이 좋고요. 야, 아, 그렇죠 이 승룡기가 좋기 때문에 네. 부프까지 무적기가 있어요. 또질것 같군요, 이제 그렇죠. 이았어요요이지 네. 가만 있을 것 같진 않은데. 야, 또아오크 캔슬 버스트로 일단 잘 밀어냈습니다. 피케즈 방금. 와 끝걸려려고 이게 끝거리 원했어 맞자마자 어써 탈려한 것 같은데 어안 지르고 하다하다 이번 지를고 같아요 오 이쯤 지 그러니까 지를 것 같으니까 한번 가만히 있던 건데 읽었어요 서로 읽고 센서. 있습니다 리트 한번 좋다 다라서아 잡기 나오면 큰일 오, 나죠 지금 어떻게든 잡기 다시하려고한발 끝내는 거거든요 지금 게임을 터트리려고 좀 공격을 해봤는데 야잘 건졌습니다 와또 포크 질려주고 접기 아, 저아저지 자, 여기 맞죠? 겨정타. <목소리> 여긴 하단. 아, 난... 아, 자, 이거 피장이 썼어야 됐는데. 텐션을 썼어야 되는데 약간 아. 쉽 오, 그 낚시! 템페스트 제대로 낚았습니다. 와! <목소리> 저런 걸 치려면은 길티어 스트라이브에서도 약간 끌어치는 승룡을 쳐야 되지 않나? 예. 어, 굉장하고요, 지금. 네. 예? <목소리> 피크 끝자리 이야 EHS까지 어차피 다시 해야 되니까 네 이거는 버스트를 안 쓰면 네, 그 너무 네생 네. 이득기가 많은 신이긴 한데 그러니까 이게 방어턴 때 어차피 디플릭 밖에 없으니까 계속 이득기 하는 거거든요? 정확하게 그냥 잡는 게 좋을 것 같긴 합니다만 비크 계속 비크 와. 하단 이름면 어떻게 하냐 또 레오 꺼낼 수도 있긴 해요 이제는 레오가 모르겠어요. 나올 수 있죠 바로 돌아올수 있긴 한데 과연 그대로 할지 자, 오, 오, 그 드라마다, 그 드라마다, 어 그들한다 그들한다 템페스트. 아 이거 너무... 패조이기 때문에 네. 한 번이면 끝나거든요? 맞습니다. 우미셔 선수가 신으로 그 이득기를 계속해서 사용해주면서 좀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야 타이런트 베럴 잘때이 단타 확인 잘해요. 네. 그... 아, 이리온상 완벽하긴 하네요. 끝거리하다가. 중간 이제 빈 팀에서는 호크를 계속 밀어냈고아이었네요 right. oh. 버스트 oh. 어, 안 쓰겠죠 여기서는? 굳이? Yeah. 여기서 내두고 어차 이제 한번더 남았으니까. 어? Yeah. Oh. 반대 써주기? 이러면은 오점 디. 타이밍을 약간 꼬아줬습니다 우미쇼 토너먼트 포인트 단 한라운드. 자, 도장. <laughs> 아, 점프까지 타임 기가 막히고요. 공부 좋아요. 오! <웃음> 와, <laughs> 이단 음, 어차 이거는 좀 많이 쓰긴 했는데, <laughs> 여기 <와>, 많던 <많다는 웃음> 거예요. 기술이 너무. <laughs> 네. 네, 이거는 보장이 그렇게 크진 않고, 된 <laughs> <고생한> 다음에, 디가좀 <laughs> 차긴 했었네요. 다시. 야잘 건졌고. 하지만 나쁠 뽑을만게 없다. 어, 오오 어, 어, 이거 호카한쓰고 비로. 어? 내밀고 있었는데. 이거 애들이 바든요 이건? 그렇죠. 애들이 때문에 보정 계개이좀 애매하고. 타이런트. 배럴자 so, 마무리 직전입니다. tell you that I'm 대 o i 크 g to t 오 l l you that i 이 g 이 i n g to tell you that I'm going to tell you that I'm going to tell you that I'm going 있 o tell you that I'm g 한번 상대 또 이제 그 퍼니치 할까봐 못쓴 것 같거든요. 잡아주기. 약 아, 모션 주면서 회크. 로망까지. 그렇죠. <laughs> 추가타 노는것 같은데, 그렇죠. 가만히 있으면은 착지 우디 좀 있습니다. 자, 버스트 게시트 있는 걸 이용해서 어떻게 든 된... 공세를 이어나가야 되는데. 어, 단한 대면 되거든요. 와 배럴! 어우, 저안 죽었어요. 딱한 대! 아하 우미쇼 <목소리> 결국에는 플스파우스 팅2024길티어 스라이브 우승은 우미쇼 선수가 차지하면서 아크 월드톱 파이널리스트로 당당하게 이름을 올립니다. 야 마지막을 <목소리> 우승했네요. 기가 막힙니다. 와... 아 템페스 헤라이시 선수가 즐기는 자 모드에서 좀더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았을 텐데 에페트는 <목소리> 시험이었던 것 같아요. 네. 아, 뭔가 이제 통하나 안 통하나 좀 보는 느낌이긴 했는데 안 음. 아, 근데 쏘리에서 신까지 잘해버리니까 근데 템페스트의 나이시서 템페스트 선수가 우비수 선수의 솔 대신 신을 뽑아냈잖아요. 그렇죠. 이제 이렇게 되면은 다음에 만났을 때는 픽 싸움도 가능하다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상대도 아까 레우에서 이제 에페트를 꺼내는데 네. 솔보다 이제 신 같은 경우는 이제 중거리가 좋거든요. o 스를 길고, 립크나 네. 호크, 에이크도 있고, 접근이 꽤나 많은데, <laughs> 야, 잘합니다.